유준열 씨, 최동 감독님, 이시훈 씨, 김태리 씨, 김의성 씨, 윤경호 씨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네, 우리 류준열 배우님의 인사 말씀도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준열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또 첫 주차 때 무대 인사 돌면서 여러분들의 뜨거운 에너지를 온몸으로 받았나 봐요. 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몸살 감기에 걸렸는데 여러분들 아무쪼록 감기 조심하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입소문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는 이 영화를 만든 영화감독 최동훈입니다. 뭐 류준열 씨, 예, 아플만 하죠. 예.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 무룩이 택시를 부르는 순간 저희 촬영이 딱 그 순간 끝나는 날이어서 아직도 그날이 눈에 선한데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 찍어서 굉장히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 관객분들 한 분 한 분에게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기억에 한편에 이 영화가 남아있길 간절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외계인에서 좌왕이자 썬더이자 김우빈 씨였던 배우 이시훈입니다. 일단 주말에 좋은 시간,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1부 끝나고 2부까지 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는데 그동안 기다려주셔서 또 감사하고 정말 재밌게 보셨을 거라 믿습니다. 저희도 너무 재밌게 봤기 때문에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시 한번 저희 귀중한 시간 내서 저희 소중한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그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둥 쏘는 여자 이한 역의 김태리입니다. 아, 정말 아늑한 영화관이네요. 여러분들에게 모두 어떤 추억의 장소일 것 같은데 그런 곳에 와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외계인 1, 2부를 1년 동안 촬영하면서 너무 멋있는 선배님들과 너무 행복하게 작업을 했어요. 여러 인터뷰에서도 말했지만 정말 사랑과 낭만이 가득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러면은 저기 인터넷 가갖고 <laughs> 어떻게 봤다, 재밌었다, 뭐 이런 얘기나 아니면은 아시는 지인분, 친구분들, 가족분들, 아직 안 보신 분들 같이 데리고 영화관 한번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외계인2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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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건강하세요.
아, 다음은 저의 숙적, <laughs> 오랜 시간 저와 함께 싸워온, 예, 요즘 자꾸 저를 괴롭히시는데 예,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참 사랑합니다. 김의성 배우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의성입니다. 네. 좀 조용히 좀 부끄럽고요. 네. 아유, 이 귀한 시간에 토요일 날 할 일도 많으시고 재밌는 일이 많을 텐데 저희 영화를 딱 이렇게 선택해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후회 없으시죠? 네. 남은 시간 그 주말 휴일 아름다운 시간, 포동포동한 시간 잘 보내시고 다음 한 주를 또 살아가기 위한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하루 종일 같이 다녀주신 우리 앞줄에 계신 분들도 고생 많으셨고요. <clears throat> 포브스지가 선정한 무대 인사 제일 잘하는 배우 1위 윤경호 배우를 소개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손에 식은땀이 나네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 누군지 아시죠? 네, 외계인2에서 삼식이 무시무시한 촉수를 막 쐈던, 예, 항상 연기력에 가려 비주얼이 안 보이는 배우. <laughs> 네, 하지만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윤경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엊그제까지 미국에서 김밥을 말고 있다가 저도 모르게 포브스에 당선됐다는 소리, 포브스에 선정됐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왔는데요. <laughs> 당첨, 선정 말이 막 헛나오네요. 아무튼 여러분들을 이렇게 극장에서 직접 뵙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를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어제 밤새 고민을 했는데 밤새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무릇 무대 인사란 무엇인가까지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 밤새 아침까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 아무 생각도 결론을 내지 못했는데 그냥 이 모든 게 뜰 앞에 잣나무구나 하는 생각만 남았습니다. 예, 여러분들 인생 모두가 뜰 앞에 잣나무처럼 모든 게 다 필연적이면서도 아름다운 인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우리 같이 아침부터 무대 인사 함께 돌아준 우리 태리 팬들, 또 준열이 팬들, 의성 선배님 팬들, 또 우리 또경호를 비롯해서 저를 보러 와주신 많은 팬분들 너무나 <laughs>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몇 분에게는 또 추가로 저희가 행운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그럼 저희가 호명하시는 분들은 남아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윤경호 배우의 당첨자는
D열 6번.
D열 6번, D6번 나와주세요.
E A B C D 2열 15번.
2열 15번, 2열 15번 나와주세요.
K의 22.
K의 22번 있나요? 없으면 옆자리 나오시면 됩니다. 21번.
20번. 네, 나오실 운명이었어요.
저는 C열의 18번이요.
C열의 18번. C열 18번. 네, 맞습니다. 예, 나오세요.
저는 뽑았는데 빈자리여서 제가 지정할게요.
아, 그러시죠. 감독님은 지금 주의했습니다. 자, 준열 씨가 뽑은 거는 F열 7번. F열 7번. F7번 우리 유준열 씨한테 와주시면 됩니다. F7번. 네, 우리 특별한 행운을 얻으신 분이 지금 행운의 주인공이 돼서 사진 하나 찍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인사하고, 아, 우리 투지 많았습니다, 오늘. 우리, 예, 역시 어머니 용감하십니다. 예, 나오셔서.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잘해가지고 인사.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